샬롬, 오늘의 말씀지기 이승환 간사입니다. 오늘 하루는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허락하신 축복입니다. 그 하나님께 감사하는 마음으로 충성스럽게 살아가는 여러분이 되기를 축복하며 오늘의 풍삼 큐티를 시작하겠습니다. 고린도 교회에 일어난 분쟁의 원인은 파벌 때문이었습니다. 바울이나 또 아볼로나 베드로와 같은 각자가 좋아하는 사역자를 중심으로 그들은 끼리끼리 모여서 다른 지도자를 따르는 무리들을 시기하고 질투하며 서로 적대시한 것입니다. 그들은 이렇게 자기들이 따르는 사역자들을 필요 이상으로 높여서 정치적인 위인으로 삼는 그런 인간 숭배의 오류에 빠졌습니다. 그래서 바울은 오늘 본문을 통해 사역자들에 대한 바른 인식을 심어주기를 원했습니다. 우선 1절 말씀에서 바울은 자신과 같은 사역자들을 그리스도의 일꾼이고 하나님의 비밀을 맡은 자로 여기라고 말합니다. 우리가 본문의 맥락과 또 일꾼, 맡은 자라는 이 말의 뜻을 정확하게 이해하지 않으면 이 말씀을 사역자들은 그리스도를 섬기는 귀한 일꾼이고 또 하나님의 비밀을 맡은 신령하고 고귀한 직분을 가진 사람이라고 생각하기 쉽습니다. 그러나 바울의 의도는 정반대입니다. 여기서 일꾼은 servant, 즉 주인의 명령과 권위에 따르며 주인을 섬기는 그런 종이나 노예라는 표현입니다. 그리고 맡은 자라는 표현은 청지기라는 말로 주인이 맡겨준 재정이나 농장, 상점과 같은 재산들을 관리 감독하는 사람으로 앞에서 표현한 일꾼, 즉 종과 별반 다르지 않은 말입니다. 바울이 자신과 같은 사역자들을 그리스도의 일꾼, 또 하나님의 비밀을 맡은 자라고 표현하는 의도는 분명합니다. 절대로 우리를 높고 위대한 사람으로 보지 말라는 것입니다. 우리는 종이고 노예고 그저 주인이 맡긴 것을 관리하는 사람일 뿐이라는 것입니다. 이런 사역자들에게 요구되는 것은 무엇입니까? 첫째로 충성된 자세입니다. 자, 본문 2절에서 바울은 맡은 자들에게 구할 것은 충성이니라 라고 말합니다. 일꾼과 또 맡은 자라는 말에서 알 수 있듯이 우리의 삶의 주인은 하나님이십니다.
종은 오직 주인에게 충성하며 주인의 기쁨만을 생각해야 합니다. 둘째로 우리의 삶의 판단과 심판은 오직 하나님께 있음을 기억해야 합니다. 4절에서 바울은 다만 나를 심판하실 이는 주시니라 라고 말합니다. 그렇기 때문에 그는 사람의 판단과 평판을 매우 적은 것으로 생각했습니다. 심지어 자기 스스로 자책할 것이 아무것도 없을 만큼 자기 양심에 꺼리끼는 것이 없는 떳떳한 삶을 살았다 할지라도 그것으로 자신이 의롭게 되지 못할 것이라고 그는 말합니다. 율법의 노력을 통해 하나님께 옳게 보이려고 하다가 실패를 맛보았던 바울은 그것을 너무나 잘 알고 있었습니다. 따라서 사람을 의롭게 하시고 또 인간의 삶을 판단하시고 칭찬하실 분은 오직 하나님이심을 바울은 명심하며 살았습니다. 자, 이렇게 하나님의 청지기로서 바울을 움직이는 삶의 중요한 동기는 나는 언젠가 하나님께 결산보고를 해야 한다. 하나님만이 나의 삶을 진정으로 평가하실 것이다 라는 것이었습니다. 이처럼 바울은 사람이 아니라 마지막 때에 모든 은밀한 것까지도 다 드러내시는 그런 하나님 앞에 칭찬받는 것을 기대하며 살았습니다. 오늘 본문은 이렇게 사역자가 가져야 할 올바른 태도와 자세에 대해 우리에게 잘 알려주고 있습니다. 나는 전임 사역자가 아니니까 이 말씀이 나에게는 해당되지 않는다고 생각하기 쉽지만 성경은 우리 모두를 주님을 위한 사역으로 부르셨다라고 말합니다. 사역이라는 말의 원래 의미는 섬긴다라는 말입니다. 따라서 사역자는 섬기는 사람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우리 모두는 주님을 위한 사역자입니다. 주님께서 우리 모두를 주님을 위한 일꾼으로 또 하나님의 비밀을 맡은 자로 부르셨다는 것을 우리는 기억해야 합니다. 그러므로 오늘 말씀처럼 우리도 맡은 자에게 요구되는 충성스러운 자세, 그리고 언젠가 하나님께서 맡기신 것을 결산하실 날이 올 것이라는 그런 삶의 자세를 가지고 살아가야 합니다. 우리의 생명, 또 우리의 시간, 또 물질, 직업, 이 모든 것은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맡겨주신 것입니다. 즉 이러한 것들은 나를 위해 사용하라고 주신 것이 아니라 주님을 위해, 또 주님의 나라를 위해 잘 사용하고 관리하도록 주신 것입니다. 이것을 인정하고 하나님께서 맡기신 것을 충성스럽게 우리의 주인 되신 하나님을 위해 사용해야 합니다. 나를 위한 이기적인 목적으로 사용해서는 안 됩니다.
우리 삶의 최종 결산은 주님께서 다시 오시는 날 하나님의 판단에 의해 이루어집니다. 특별히 5절 말씀에서 하나님께서는 어둠에 감추인 것들을 드러내고 또 마음의 뜻을 나타내신다고 말씀합니다. 하나님께 감출 수 있는 것은 아무것도 없습니다. 주님은 우리가 이 땅에서 나타낸 결과보다 마음의 동기와 태도를 더 귀하게 보시는 분입니다. 따라서 우리는 이 땅에서 사는 동안 세상의 평판이나 기준이 아닌 하나님께서 나를 어떻게 보실 것인가를 삶의 중요한 동기로 삼아야 합니다. 하나님의 일꾼이요 또 하나님의 청지기로서 주님께 맡기신 것을 충성스럽게 관리하고 또 사람의 판단이 아닌 하나님의 판단을 내 삶의 중요한 기준으로 삼고 살아가는 저와 여러분이 되기를 바랍니다.